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국민의힘의 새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하는 제사 차 전당대회에 선거관리위원장을 맡게 된 서병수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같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활동할 수 있게 된 위원님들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저희들을 선거관리위원장과 선거관리위원으로서 임명해 주신 우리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님과 비상대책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당대회는 국민의힘 삼백만 당원의 축제가 되어야 합니다. 또 동시에 오천만 국민의 민심을 담는 우리 정치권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그런 용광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용광로에서 국민의힘은 혁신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가치를 재련을 해야 됩니다. 지난 두 달간 국민의힘은 냉혹한 민심을 되새김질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집권 여당임에도 불구하고 백팔 석이라고 하는 참혹한 결과를 마주하게 되었고, 또 총선 삼 연패라고 하는 시대적 과오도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그러나 국민의힘에는 지난 대선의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의 지지율과 지방선거 당시 오십삼 점 구칠 퍼센트라는 국민들의 지지가 있기 때문에 좌절하고 있기보다는 박차고 일어나 다시 혁신의 여정에 나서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리 선거관리위원들의 면모가 혁신의 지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부위원장을 제외한 위원 중 절반에 가까운 여성위원은 그동안 국민의힘이 섬세하게 살피지 못했던 생활의 정치를 의미합니다. 또한 절반에 가까운 청년위원은 국민의힘이 미래 세대와 함께 나아갈 내일의 정치를 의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회는 혁신의 가치에 생활과 내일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녹여내겠습니다. 합동연설회와 방송토론회라는 기존 틀에 얽매이지 않고 후보와 당원 또 그리고 국민들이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전당대회가 공정한 경쟁의 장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전당대회 때마다 유령처럼 나타나서 당을 분열시켰던 줄서기 문화를 타파할 것이며 후보 간의 화합을 저해하는 각종 인신공격, 마타도어도 철저히 배격할 것입니다. 또한 타당의 사례처럼 정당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돈봉투와 같은 후진적인 정치행위 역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만 당원의 대표로서 그리고 오천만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 소명이 있는 인물이라면 모두 입후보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이 국민께 다시 혁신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당내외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여기 계신 비상대책위원장님, 황우여 위원장님과 비상대책위원님들의 각별한 관심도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